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멈춰 있는 건물이나 물체의 크기를 재려고 직각삼각형을 그리고 삼각비를 계산하는 법을 배워봤죠. 하지만 자연은 멈춰 있지 않잖아요. 파도도 계절도 저 하늘의 별도 끊임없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바로 이 움직임의 수학을 이해하기 위해 각도라는 개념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새로운 프레임워크가 될 이 원, 그 중에서도 왜 하필 한 바퀴가 360도인지 수학적인 배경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이 숫자, 360입니다. 우리가 쓰는 각도기에도 비밀이 숨어 있는데요. 각도기는 원 한 바퀴를 정확히 360등분으로 나눠놨죠.
여기에는요, 고대 바빌로니아 사람들의 지혜가 담겨 있어요. 그 사람들은 밤하늘의 별들이 약 360일 만에 제자리로 돌아오는 걸 관측했고요. 마침 60진법을 사용하던 그들에게 360이라는 숫자는 약수가 굉장히 많아서 계산하기에 정말 안성맞춤인 숫자였던 거죠. 그러니까 각도라는 건 원래 시간과 회전을 기록하는 방법이었던 겁니다.
자, 이제 각도를 더 이상 두 선 사이의 공간으로 보지 않을 거예요. 좌표평면 위에서의 회전의 양으로 새롭게 정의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회전으로 각도를 측정하려면 그 기준이 되는 선을 우리는 시초선이라고 부를 거고요. 그리고 회전에서 현재 위치를 나타내는 선, 이걸 동경이라고 부를 거예요.
자, 이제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이 점이 한 바퀴만 돌고 멈추라는 법이 있나요? 없죠. 두 바퀴, 세 바퀴, 아니 10바퀴를 돌 수도 있잖아요. 심지어 반대 방향으로 거꾸로 돌 수도 있잖아요.
60도, 그리고 한 바퀴를 더 돌아서 420도, 심지어 음의 방향으로 돈 마이너스 300도. 이 세 각도는 모두 동경의 최종 위치가 똑같습니다.
삼각비의 값은 오직 동경의 최종 위치에 의해서만 결정됩니다. 회전의 스토리는 달라도 현재 위치가 같으면 삼각비 값은 무조건 동일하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원 위에 있는 한 점의 x, y 좌표를 이용해서 삼각함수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사인은 반지름분의 y좌표, 코사인은 반지름분의 x좌표, 그리고 탄젠트는 x좌표분의 y좌표로 정의합니다.
3, 4, 5 직각삼각형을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반지름이 5인 원이 있고 그 위에 한 점 P의 좌표가 4,3이라고 해보죠. 사인 세타는 5분의 3, 코사인 세타는 5분의 4가 됩니다. 그럼 1사분면이니까 모든 값이 양수가 되겠죠? 그런데 말이죠. 이 삼각형을 제2사분면으로 그대로 옮겨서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4,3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y좌표는 여전히 양수니까 사인 값은 5분의 3으로 그대로 양수지만요. x좌표가 음수가 되면서 코사인 값은 마이너스 5분의 4, 탄젠트 값은 마이너스 4분의 3으로 음수가 되어버립니다.
더 이상 높이나 밑변이 아니라 오직 좌표로만 생각하는 겁니다. 이 새로운 정의에 따르면요, 동경이 어느 사분면에 위치하느냐에 따라서 x, y 좌표의 부호가 바뀌게 되잖아요. 그럼 자연스럽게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의 부호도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반지름이 5가 아니라 10이나 15로 커지면 이 삼각비 값들이 달라질까요?
놀랍게도 원의 크기가 달라져도 같은 각도에서의 삼각비 값은 항상 똑같습니다. 원의 크기를 키우면 x좌표, y좌표, 반지름이 모두 같은 비율로 커지기 때문에 결국 그 비율은 똑같이 유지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계산을 간단하게 하려고 반지름이 1인 단위원을 주로 사용합니다. 왜냐하면 반지름이 1이 되어버리면 사인 값은 그냥 y좌표 그 자체가 되고 코사인 값은 x좌표가 되니까요. 훨씬 편하죠. 그렇다면 이렇게 무한히 확장된 각도의 개념을 실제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이제 우리는 주기적으로 반복되는 이 세상의 모든 현상들을 수학적으로 완벽하게 표현할 수 있게 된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360도보다 어쩌면 더 수학적으로 자연스러운 각도의 단위, 바로 호도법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각도가 어떻게 길이가 될 수 있는지 그 마법 같은 이야기를 기대해 주세요.